이번 주 목요일 점검 공지가 나왔습니다. 많은 내용들이 나왔는데요. 중요한 내용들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죠. 첫 번째로 신규 클래스 일 종이 출시합니다. 따라서 효율이 좋은 이벤트 스카우터와 피씨방 스카우터 필수 재료도 신규 클래스 선수 두 명 포함으로 변경됩니다. 두 번째는 클럽 경력 업데이트입니다. 주요 선수로는 바르샤로 간 레반도프스키와 나폴리로 간 김민재 선수, 맨유로 간 에릭센과 첼시로 간 쿨리발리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강화 편의성 개선입니다. 소모 선수 구매를 이용해서 저벌을 재료를 구매할 때 생제 시즌이 포함돼서 구매하기 힘들었었는데요. 이번 주 목요일 패치 이후로는 생제 시즌은 자동 제외된다고 합니다. 네 번째는 데이터 센터 업데이트입니다. 선수 정보를 들어갔을 때 추가로 검색할 필요 없이 바로 비교할 수 있도록 선수 정보 하단에 클래스 비교 메뉴가 추가된다고 합니다. 또 목요일 패치 이후로 스쿼드 메이커에 들어갔을 때 선수 검색 메뉴의 특성 팀컬러 추가와 이용 선수 랭킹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사과 보상입니다. 지난 십팔 일 목요일 연장 점검으로 이번 주 목요일 점검 후에 접속 시 천오백만 비피와 백 에프씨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